운동을 마치고 나면 무엇보다 갈증부터 해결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잠깐, 그 선택이 지금까지의 모든 노력을 물거품으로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운동 후 절대 마시면 안 되는 음료 다섯 가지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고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수분 보충법을 완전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운동 후 수분 보충의 중요성과 위험성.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은 땀을 통해 체중의 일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분을 잃게 됩니다. 이때 적절한 수분 보충은 단순히 갈증 해소를 넘어서 근육 회복, 신진대사 촉진, 독소 배출 등 운동 효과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하지만 모든 음료가 운동 후 수분 보충에 적합한 것은 아닙니다. 잘못된 선택은 오히려 운동 효과를 상쇄시키고 심각한 경우 건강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금기 음료 알코올 음료. 운동 후 시원한 맥주 한 잔의 유혹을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하지만 이는 가장 위험한 선택 중 하나입니다. 알코올이 운동 회복에 미치는 치명적 영향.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알코올 섭취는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되는 호르몬 기능을 억제하여 회복 과정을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늦춘다고 합니다. 알코올은 혈관을 확장시켜 운동으로 인한 미세한 근육 손상 부위의 부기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알코올의 이뇨작용입니다. 운동 후 이미 탈수된 상태에서 알코올을 섭취하면 체액 손실이 가속화되어 탈수 증상이 더욱 심해집니다. 한 연구에서는 운동 후 알코올 함량 사 퍼센트의 맥주를 마신 그룹이 물을 마신 그룹보다 소변 배출량이 삼십 퍼센트 더 많았다고 보고했습니다. 근육 단백질 합성 억제. 특히 충격적인 것은 알코올이 근육 단백질 합성을 직접적으로 억제한다는 점입니다. 호주의 한 연구에서는 강도 높은 운동 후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 그램의 알코올을 섭취한 그룹 칠십 킬로그램 성인 기준 맥주 약 칠 캔의 근육 단백질 합성률이 삼십칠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금기 음료 에너지 드링크. 카페인의 각성 효과를 기대하며 운동 후 에너지 드링크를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생각보다 훨씬 위험한 선택입니다. 고카페인의 위험성. 대부분의 에너지 드링크는 이백오십 밀리리터당 팔십 삼백 밀리그램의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커피 이 세 잔에 해당하는 양으로 운동으로 이미 흥분된 심혈관계에 추가적인 부담을 가합니다. 토론토 보건국은 운동 중이나 후에 에너지 드링크를 마시지 말아야 하며 특히 알코올과 섞어 마시면 치명적인 위험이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지난 사 년간 십삼 건의 사망사고가 에너지 음료와 연관이 있다고 에프디에이가 발표한 바 있습니다. 정제당과 인공 첨가물의 문제. 에너지 드링크에는 고농도의 정제당이 들어있어 운동으로 손상된 세포의 회복을 방해합니다.
또한 타우린, 가라나 등의 인공 첨가물이 카페인과 상호작용하여 예측하기 어려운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에너지 드링크 부작용으로 응급실을 찾은 환자가 십 배 증가했다는 통계는 이러한 위험성을 잘 보여줍니다. 세 번째, 금기음료 탄산음료 및 청량음료. 운동 후 탄산음료의 톡센 맛이 갈증을 해결해 줄 것 같지만 이는 착각입니다. 급속 혈당 상승의 위험. 탄산음료는 즉시 흡수되는 단순당을 대량 함유하고 있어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킵니다. 이러한 급격한 혈당 변화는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체지방 축적을 촉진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탄산음료에 포함된 고농도 설탕은 운동으로 활성화된 지방 연소 과정을 즉시 중단시킨다고 합니다. 즉, 운동으로 얻은 칼로리 소모 효과가 탄산음료 한 캔으로 완전히 상쇄될 수 있습니다. 탄산가스로 인한 소화장애. 운동 후 민감해진 위장에 탄산가스가 들어가면 복통, 메스꺼움, 소화불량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탄산은 위산 분비를 증가시켜 위궤양이나 과민성장 증후군이 있는 사람에게는 더욱 위험합니다. 인공감미료의 숨겨진 위험. 설탕이 없는 다이어트 탄산음료라고 해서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같은 인공감미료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깨뜨리고 포만감 호르몬의 정상적인 분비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금기음료 고당분 과일 주스. 천연 과일 주스니까 건강할 것이라는 생각은 위험한 착각입니다. 액상과당의 위험성. 시중에서 판매되는 대부분의 과일 주스는 액상과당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액상과당은 일반 설탕보다 흡수가 빠르고 포만감을 주지 못해 과다 섭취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액상과당이 신진대사 불균형을 야기하여 호르몬 조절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특히 렙틴 포만감 호르몬의 기능을 억제하여 식욕 조절을 어렵게 만듭니다. 과도한 당분으로 인한 위장 부담. 과일 주스의 높은 당분 농도는 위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운동 후 예민해진 소화기관에서는 복통, 설사, 메스꺼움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고당분 음료를 섭취한 그룹이 일반 물을 마신 그룹보다 다음 운동 시 지구력이 십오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타민 파괴와 영양 불균형. 시판 과일 주스는 가공 과정에서 대부분의 비타민이 파괴되고 인공 비타민이 첨가됩니다. 이러한 인공 비타민은 천연 비타민보다 흡수율이 낮고 다른 영양소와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다섯 번째, 금기음료 고농도 카페인 음료. 운동 후 피로감을 극복하기 위해 진한 커피나 카페인 음료를 찾는 것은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탈수 악화와 전해질 불균형. 카페인은 강력한 이뇨제로 작용하여 운동으로 인한 탈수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삼백 밀리리터 이상의 카페인 섭취 시 소변 배출량이 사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또한 카페인은 칼슘, 마그네슘 등 중요한 전해질의 배출을 촉진시켜 근육 경련이나 부정맥의 위험을 높입니다. 수면의 질 저하. 운동 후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수면의 질을 현저히 떨어뜨립니다. 운동으로 인한 근육 회복과 성장 호르몬 분비는 주로 깊은 잠을 잘 때 일어나는데 카페인이 이를 방해하여 운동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카페인의 반감기는 육 팔 시간이므로 저녁 운동 후 카페인을 섭취하면 자정까지도 체내에 남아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코르티솔 증가와 스트레스 호르몬. 운동은 일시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증가시킵니다. 이때 추가로 카페인을 섭취하면 코르티솔 수치가 더욱 상승하여 근육 분해를 촉진하고 면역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올바른 수분 보충법. 그렇다면 운동 후에는 무엇을 마셔야 할까요? 물 가장 기본이면서 최고의 선택. 운동 후 가장 우선되어야 할 것은 순수한 물입니다. 물은 칼로리가 없으면서도 가장 빠르게 수분을 보충해주고 체내 노폐물 배출을 도와줍니다. 운동 강도와 지속 시간에 따라 체중 감소량의 백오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을 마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으로 일 킬로그램의 체중이 감소했다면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나누어 마셔야 합니다. 전해질 보충의 중요성. 삼십 분 이상의 고강도 운동을 했거나 많은 땀을 흘렸다면 전해질 보충이 필요합니다. 이때는 나트륨과 칼륨이 적절히 배합된 스포츠 드링크나 코코넛 워터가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스포츠 드링크도 당분 함량을 확인해야 합니다. 백 밀리리터당 육 팔 지 정도의 당분이 포함된 제품이 이상적입니다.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골든타임. 운동 후 삼십 분 이내는 근육 회복을 위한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기에는 저지방 우유나 단백질 쉐이크가 효과적입니다. 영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운동 후 저지방 우유를 마신 그룹이 탄수화물만 섭취한 그룹보다 체액 보유율이 오십오 퍼센트 더 높았다고 합니다. 개인별 맞춤 수분 보충 전략. 운동 강도별 구분. 가벼운 운동 삼십 분 미만 물만으로도 충분. 중강도 운동 삼십 육십 분 물 소량의 전해질. 고강도 운동 육십 분 이상 물 전해질 소량의 탄수화물. 개인차 고려사항. 땀 배출량, 기존 수분 상태, 기온과 습도, 개인의 건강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신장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 후 수분 보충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수분 보충 시기와 방법. 운동 전 수분 충전. 운동 이 삼 시간 전에 오백 밀리리터, 운동 십오 이십 분 전에 이백 삼백 밀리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중 수분 보충. 십오에서 이십 분마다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씩 조금씩 나누어 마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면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운동 후 집중 보충. 운동 직후 삼십 분 이내에 손실된 수분의 오십 퍼센트를 보충하고 이 육 시간에 걸쳐 나머지를 보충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잘못된 수분 보충의 경고 신호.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수분 보충 방법을 재검토해야 합니다. 운동 후 이 시간이 지나도 지속되는 갈증, 진한 노란색 소변, 두통이나 어지러움, 근육 경련, 메스꺼움이나 구토, 비정상적인 피로감, 특별한 상황별 주의사항. 여름철 운동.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는 땀 배출량이 이 삼 배 증가합니다. 이때는 더욱 신중한 수분 관리가 필요하며 절대 알코올이나 카페인 음료를 피해야 합니다. 다이어트 중인 경우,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경우 고칼로리 음료는 금물입니다. 물이나 무가당 전해질 음료를 선택해야 합니다. 지병이 있는 경우, 당뇨병, 고혈압, 신장질환 등이 있는 경우에는 수분과 전해질 섭취에 더욱 주의해야 하며 의료진의 지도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올바른 운동 후 수분 보충의 장기적 효과. 적절한 수분 보충은 단순히 갈증 해소를 넘어서 다음과 같은 장기적 이익을 가져다줍니다. 운동 능력 향상. 지속적인 올바른 수분 관리는 운동 지구력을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부상 예방. 적절한 수분과 전해질 균형은 근육 경련, 열사병 등의 운동 관련 부상을 예방합니다. 회복 속도 개선. 올바른 수분 보충은 운동 후 회복 시간을 삼십 퍼센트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장기적 건강 유지. 꾸준한 적절한 수분 섭취는 신장 건강, 심혈관 건강, 피부 건강 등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합니다. 마무리. 작은 선택이 만드는 큰 차이. 운동 후 마시는 한 잔의 음료가 여러분의 모든 노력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 에너지 드링크, 탄산음료, 고당분 과일 주스, 고농도 카페인 음료는 운동 효과를 상쇄시키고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위험한 선택들입니다. 대신 물을 기본으로 하되 운동 강도와 지속 시간에 따라 적절한 전해질과 영양소를 보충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기억하세요. 운동의 효과는 운동장에서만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운동 후 여러분이 무엇을 마시느냐에 따라 그 모든 노력이 배가 될 수도 헛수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선택, 현명한 수분 보충으로 여러분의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분명히 그 차이를 느낄 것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건강 정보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